응? 아, 완전 까먹고 있었어.
영상 찍는 거?
응.
그러네.
음.
맛있어?
응.
자. 음. 어, 맛있다.
오. 일곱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여덟.
어, 할머니 봤어, 할머니.
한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.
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 거기 계셨어요?
<laughs>
할머니. 하나, 둘, 셋, 여섯, 하나, 둘, 셋, 일곱, 여덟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아홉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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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? 열, 그렇지. 아니야, 아니야, 어? 열두 개, 열두 개, 뭔 소리야. 가자. 살아야지, 연우야. 어? 야, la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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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찐막. 어? 어? 누나 왜? 연우야, 백신 맞았어? 왜 그래? 둘, 셋, 다섯, 하나, 둘, 셋, 여섯, 두 개 더, 두 개 더, 오, 둘, 셋, 밀어, 밀어, 두 개 더, 두 개 더, 두 개 더. 마지막 세트니까 빡세게 해야지. 가자. 둘, 셋, 아홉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가자. 둘, 셋, up, up, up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신기인가? 신겨가지고.
거짓말.
아, 수고했어. 한 번 쳐, 한 번 쳐. 그치. 어땠어? 어, 너무 했을 것 같은데?
<laughs> 우와, 얘가 쏜다.
일곱, 하나, 둘, 셋, 여덟, 하나, 둘, 셋, 아홉, 하나, 둘, 셋.
아, 못생겼어.
구라.
일곱, 여덟.
일곱. 자세 무너진다, 무너진다. 여덟. 오우, 잘한다.
그날만? 그날만 연우야? 근데?
너가 찍어준 거 보고서는 깜짝 놀랐어.
왜 이쁘기만 하고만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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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휴 시작. 연휴 시작 쓰시라고. 이거 먹고.
완전, 완전 단호박 맛.
단호박 맛이에요.
먹어봐.
알았어.
얼마나 얼마나.
여덟. 뭐야, 많이 한다며?
말 못하겠어, 힘이 없어.
열, 하나, 둘, 셋, 하나, 몇 개.
오.
아까 찍지.
그니까, 까먹었어.
입 튀어나온 거 보소.
빵 해봐, 빵.
빵은 몰라. 손밖에 몰라.
눈 봐봐, 저 눈.
응.
오!
죽이지?
오!
이 정도 먹어도 돼. 육즙.
어, 알 뒤집은 거 아닌가?
아니야.
어, 왜? 지금 내가 그냥?
어.
비빈다?
응?
여기 안에 이렇게 물이 깔려 있다고 보여?
어, 그러네. 진짜 자작자작하네.
응.
오, 맛있겠다.
와, 진짜 이쁘다.
왜?
어, 브이로그 방금 나왔어. 썸네일 나왔어. 어, 썸네일 나왔다.
그거 왜 안 물어봐줘?
뭐?
여기 어디야?
여기 어디야?
이석초.
석초 어디?
왜? <laughs>
<laughs>
아.
너 찐따잖아.
뭐가?
마차를 타고 정상까지 이동하는 동안 트랙터 마차 이용 가격과.
누나서 신난 강아지. 어, 뒤에 예쁜 산맥이랑 계속.
부은 거야? 살찐 거야?
어, 진짜 빼야겠다. 어.
너가 사라져.
찬 바람이. 어? 별 잡힌다.
진짜?
아니, 하나밖에 안 잡혀. 별 되게 많은데.
그니까.
응. 불. 셋.
육, 삼, 십이, 육, 삼십이. You see that?
진짜 엠티다. 다 비웠어 여기. 진짜 엠티 그자.